안녕하세요. 지에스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주시 완산구 평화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. 얼마 전 경매로 나온 걸 낙찰받으셨다고 하며 아직 주택은 완공되어진 상태가 아닙니다. 현 상태 그대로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팔백팔십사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칠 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일 층 백육십오 점 구구 제곱미터 약 오십 평이며 이 층 백사십팔 점 칠삼 제곱미터 약 사십오 평으로 총 삼백이십일 점 오이 제곱미터 약 구십칠 평으로 이루어진 이 층 주택입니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근에 아파트 단지 등의 주거지역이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고 주변에 야산이 있어 산책하기도 좋은 곳입니다. 지곡초등학교, 평화중학교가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자녀들 학교 보내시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택 앞까지 넓은 포장도로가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. 현재 공사를 중단한 상태라 전체적인 구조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건물의 토지 앞쪽으로 건축하여 뒷마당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남쪽으로 야산이 있어 거실창을 통해 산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주택 뒤쪽으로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걸로 확인이 되고 추후 이쪽으로도 도시가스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주차장입니다. 두 대 이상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확보해 놓았으며 주차장에서 현관으로 바로 이어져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넓은 크기의 거실은 층고도 높고 확 트인 창으로 멋진 뷰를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으로 창이 나 있으며 거실과 주방이 트여 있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방 옆쪽으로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나 있으며 이곳으로 데크를 설치해도 좋고 창고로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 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옆쪽으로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옆쪽으로 공용 욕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넓은 크기의 안방은 기역자로 창이 나 있어 멋진 뷰를 감상할 수 있고 드레스룸과 욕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거실 옆쪽으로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으며 작은 방도 안방만큼 사이즈가 넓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다른 곳보다 넉넉한 편이라 왕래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층은 거실, 주방, 방 세 개, 욕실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은 일 층보다 훨씬 높은 층고를 제공하고 있어 확 트인 개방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. 이 층 거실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넓은 창이 있고 별도의 주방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세대를 분리하여 두 세대가 거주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어 대가족이 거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주방 뒤쪽으로 조그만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 층 안방도 드레스룸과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거실 옆쪽으로는 방 두 개가 마련되어 있으며 방 사이즈가 넓은 편이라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쪽 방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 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옥상까지도 사용, 옥상까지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전주시 완산구 평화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금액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. 토지 면적은 팔백팔십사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칠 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일 층 백육십오 점 구구 제곱미터 약 오십 평이며 이 층 백사십팔 점 칠삼 제곱미터 약 사십오 평으로 총 삼백이십일 점 오이 제곱미터 약 구십칠 평으로 이루어진 이 층 주택입니다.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가축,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. 방 구성은 일 층 거실, 주방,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이 층 거실, 주방, 방 세 개, 욕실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거실창 기준 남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. 현재 공사를 중단한 상태라 매매 후 추가 공사를 진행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